뭐 할 거냐면 오늘 실시간 채팅 되는 걸 알려드릴 건데요. 모바일입니다, 여러분들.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편집을 안 할 겁니다. 오늘은 그냥 편집 안 하고 그냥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스토어 들어가서 일단은 실시간 스트리밍이라고 이렇게 치면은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칸에 스트리머 게이머라고 실시간 채팅 되거든요. 진짜 잘 돼가지고 제가 그때 많이 찍었는데 독감 걸려서 영상을 못 찍게 됩니다. 일단은 이렇게 끌고 난 뒤에 여기 들어가고 찍는 법도 알려드릴게요. 좀 어려워질 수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어요. 편하게 여기 어떤 유튜브 같은 이런 가운데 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 버튼 해주시고 요거는 요쪽 칸은 녹화고 요거는 스트리머고 이건 녹화 리스트 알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녹화하려면 이렇게 하겠습니까? 하면 하는 거고, 네, 볼 때는 요거 L I V E 이거 실시간이라고 적혀있잖아요. 여기 들어가서 막 그냥 배트그라운드 하고 하면 됩니다, 여러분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들. 다음엔 다른 모바일 스트리머 게이머 채팅창 되는 걸 더 <laughs> 가져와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봅시다.